안녕하세요. 슈퍼520 농막 정주택입니다. 오늘은 야외용 데크를 짤 겁니다. 데크의 길이는 폭은 한 2m, 길이는 한 6m, 한 4평 정도로 해서 4인용 야외용 테이블이 들어가서 바깥에서 식사를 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짤 겁니다. 우선은 바닥이 있고 수평을 잡아야 되고, 그 다음에 평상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난간을 만들어서 야외 데크를 완성하는 겁니다. 또기 준비하고, 그 다음에 데크재와 2x6, 2x2 이런 나무들을 준비하는 겁니다. 농막형 주택하고 데크를 한 세트를 바꾸기 위해서 4평 정도, 그러니까 폭은 한 2m, 그 다음에 길이는 6m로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. 데크재는 140짜리, 12자짜리로 해서 틈과 틈 사이가 안 나올 수 있도록 틈을 완벽하게 밀착해서 타카총으로다가 우선 예비 고정을 해준 다음에 나중에 피스 마감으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야외용 데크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야외용 데크는 농막형 주택하고 잘 어울립니다. 농막형 주택에서 이 데크를 만들면은 야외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활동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야외용 데크와 농막형 주택은 한 세트로 사용하시면은 농막형 주택을 사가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. 감사합니다.